불기 2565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해서 오늘은 기원탑에 희망과 치유의 불을 밝히는 아주 성스러운 날입니다. 태고종 전북 종무원장이신 진성 큰스님, 그리고 천태종 스님, 보문종 정혜사 스님, 원각사 용화종 스님, 그리고 금산사 부주지이신 원해 남고사 주지 스님을 비롯한 본말사 스님들과 유마경에 보면은 일심이 청정하면은 국토가 청정하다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오늘 부처님 오신 날을 기념하는 기원탑을 점등하는 이 인연으로 여기 모인 대중과 아울러서 전라북도 도민, 전 국민, 세계 모든 사람들의 마음이 청정해져서 코로나19와 같은 그런 모든 병마들이 일시에 소멸되어지기를 간절히 기원하고.
우리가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연등불을 밝히고자 합니다. 염화미소는 중생들이 갖고 있는 치유의 병을 낫게 하고 세상의 질병을 치유케 하는 그런 아름다움이 시작되는 부처님 오시는 탄생의 날입니다. 우리는 부처님을 보면서 내 자신을 보고 있고 내 자신을 보면서 이웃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어떻게 살아왔는지 잠시나마 자기 자신을 위한 참회와 반성을 해보면서 이 나라에 돌고 있는 질병이 누구 때문에 왔는지를 진심으로 인간다운 반성을 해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부처님의 등불을 밝히고 여러분들 마음도 밝히고 자신을 위한 진심한 참회로서 불자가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점등식에 기쁜 마음으로 축하합니다.
스님들을 이렇게 모신 자리에서 저희 신도들은 이 불을 밝힘으로써 이 어려울 때에 마음으로 치유되는 듯한 그러한 기분이 드는 그런 아주 훌륭한 점등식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저희는 우리 불자들은 스님들의 가르침에 더욱 마음을 단독이 해서 보이지 않는 질병들과 마음이 편안히 하는 그런 불자들이 되도록 하는 그런 날이 되기를 바라면서 희망과 치유 등불을 밝히는 그런 점등식에 함께 한 것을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면서 인사.
밝힙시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나무 삼계도사 사생자부시야 본사 석가모니불 석가모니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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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가모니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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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가모니불.